날씨도 화창한데 밖에 나가서 바람이라도 쐬고 좀 그래라.
아휴, 자, 여기 용돈 줄 테니까 나가서 맛있는 것 좀 사 먹어.
옷이 그게 뭐냐? 쇼핑이라도 좀 해.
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화창한 날씨도 맛있는 음식도 예쁜 옷도 아닙니다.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당신의 손입니다. 당신의 손이 그들의 등을 두드려줄 때 무엇보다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들이 혼자라고 느껴지지 않게 그들 옆에서 꽃을 피워주세요.